너무 좋아. 우리 진짜 만날 때마다 냉면 먹는 거 알지? <laughs> 들기름 메밀면 이런 거.
어머! 가드닝 너무 예쁘다. 아, 제주 느낌도 나고 교토의 그런 느낌도 나고.
잠깐만요, 언니. 돌려줄게. 됐나요?
난 전문가처럼 찍지 않은 게 나의 컨셉이야. 슬프다. 장난 아니야 지금.
많이 매워 보진 않은데?
네. 결제 미리 할까요? 해서 네 해서. 근데 조금 짭짤하네.
그냥 핑거푸드.
단무지가 짠가? 근데 그래서 안 느끼한 것 같아. 난 좀,
갑자기 시무룩해져.
못 먹는 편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다행이다, 우리 이렇게 먹을게.
어, 맞아.
아, 토마토에
우리 떠들어도 돼?
어.
<laughs> 배경음악 까는 거잖아, 그치?
아니?
왜?
<laughs> 이런 게 더 재밌어, 언니.
모자라면 또 달라고 하면 안 주나?
주지.
줄걸?
먹어, 먹어.
고수 많이.
쌀국수 가는 게 다른 건 아니야.
라임 넣어 먹는 거 진짜 너무 맛있다.
맞아. 괜찮아. 아무거나 먹어. 아, 다 못 먹지?
짜증이! 병맛이라니. 왜 거기까지 가는 거야?
20세기 감성?
아, 네.
아.
아예 저기 안쪽에.
저거 다 등인가?
어.
나 이미 많아.
달달한 거 빨아. 이거는 조금 이따
Stream to have your dream. Then heaven
네.
you see.
빠르게. 오픈이 돼 있다, 이거.
이랑 오른쪽이랑 다른 거야?
어떤 거 달라. 언니 모르겠지. 여기로 와봐. 해놨다. 어, 비친 꽃이 예쁘다. 거울에 비친. 그냥 그대로 이어받고 싶은데. 근데 맛이 바뀔 수 있어. <laughs> 다니고.
난 또 이런 비주얼의 곱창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아마 별로 없을걸? 이렇게 파는 데가?
조명해줬어, 언니가. 나 소맥 얼마 만에 먹는 거야.
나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
너무 좋아. 외장에만 다대기가 들어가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여기 기다리시는
그러네. 예약을 못 해가지고.
아니, 진짜 여긴 뭐야? 여기 진짜 되게 근데 벌도 있어요. 헐, 아니 그래 오징어 초무침도 양이 진짜
양이 진짜 많다. 너무 맛있겠다.
달달한 돼지갈비.
쫀득해 보여.
응.
1호점은 사람이 진짜 많은 거고 2호점이
어? 한번 맛봐볼게요. 맛있겠다. 이걸 이렇게 다 바꾸시는지 몰랐어요. 근데 진짜 딱 그러네요.
계절마다 그 꽃을 그냥 같이 있으면 훨씬 더 예쁘다. 친구 덕분에 아주.
색깔이 완전 달라.
음.
맞아요. 과장님이 1억 깔려 있으면 로댕 미술가? 흘렀을 때 베르사유 궁전이 약간 그 하루 투어의 마지막이었던 거예요. 아니 저는 봄에 청산도를 뭔가 한번 가보고 싶어요.
나무 의사는 처음인데 너무 독특하다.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예쁘다, 진짜.
신기해. 여기 소나무 같은 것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아, 이 수레국화 너무 예뻐.
근데 진짜 하얗고 응.
예쁘다. 또 다른 느낌이네.
나도 항상 그 들기름 막국수는 이거 양념장 없이 그냥 먹으니까.
맞아. 맛있어 보여. 웨이팅한 보람이 있군. 꼼빠냐는 자주 먹어봤는데 이런 메뉴는 처음이다.
뭐, 아, 에스프레소 시켰었어?
응, 에스프레소에 코코아 가루 같은 원당?